유쾌한 배우 이광수가 런닝맨 하차 후 영화 싱크홀로 돌아왔는데요. 이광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반가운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광수는 경기도 출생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십사일 생으로 삼십육 세이며 백구십일 센티미터, 칠십팔 킬로그램, 가족관계로는 부모님과 일남 일녀 중 장남입니다. 학력은 국내중학교 졸업, 토평고등학교 졸업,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이천오 년 이십일 살의 나이로 군대에 입대, 이십삼 살인 이천칠 년 제대, 제육 포병여단 병장 만기 전역 했습니다. 이광수는 광고 케이티의 자운화 아이서 공대 아름이로 주목을 받았으며 이후 이천팔 년 엠비씨 시트콤 그분이 오신다로 정식 데뷔. 이천팔 년 지붕 뚫고 하이킥을 통해 강한 인상과 재미있는 캐릭터로 얼굴을 알리게 됩니다. 이후 꾸준하게 작품 활동을 해가며 연기 경력을 쌓았으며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안정적인 커리어를 쌓아가게 됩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엠비씨 드라마 불의 여신 정희를 통해 첫 악역에 도전, 이천십팔 년 첫 주연작인 티비엔 드라마 라이브에서는 진지한 정극 연기를 선보이며 큰 호평을 받았으며 이천십오 년 영화 돌연변이에서 생선인간이 된 청년 박구를 연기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어 타짜, 원아이드 잭 나의 특별한 형제 탐정, 리턴즈 등 다양한 작품에서 완변학 연기를 선보인 배우 이광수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에 개봉하는 영화 싱크홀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 자신감도 없고 운도 없는 오픈 현실 회사원 김대리를 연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영화 나의 특별한 형제, 영화 탐정, 리턴즈, 영화 싱크홀. 영화 싱크홀. 이광수는 신인 시절 얼떨결에 시작한 런닝맨을 통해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으며 런닝맨의 인기로 해외 진출까지 하며 이광수를 한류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광수는 런닝맨의 친근한 이미지로 해외 인기는 엄청나다고 하며 이광수의 출연작인 드라마 안투라지는 구개국 동시 방영되기도 했다고 하는군요. 특히 말레이시아와 베트남, 싱가포르 등 동남아시아는 물론 중국 본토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누린다고 합니다. 이어 이광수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년 만에 런닝맨을 하차했습니다. 이광수, 삼십육 세는 이천십칠 년 런닝맨을 통해 인연을 맺은 배우 이선빈, 이십칠 세과 공개 열애 중이며 현재까지 잡음 없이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런닝맨 게스트로 출연했던 배우 이선빈은 방송에서 이광수가 이상형이라며 호감을 보였고 이후 이광수 역시 이선빈에게 호감을 가졌고 이후 연락을 이어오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두 사람의 열애설이 공개됨과 동시에 오 개월째 열애 중이라고 솔직하게 밝히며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기도 했는데요. 두 사람의 열애를 밝힌 이유에 대해 거짓말을 하기 싫었다고 밝혔습니다. 이광수는 자신의 절친인 조인성, 도경수, 임주환, 김기방에게도 이선빈을 여자친구라 소개. 영화 뒤풀이 자리에서도 열애 사실을 숨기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광수의 여자친구인 이선빈은 본명 이진경이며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칠일생으로 이십칠 세, 키 백육십육 센티미터. 가족관계는 부모님, 일남 일녀 중 막내라고 합니다. 둘만의 데이트는 주로 이광수의 집에서 보낸다고 하는군요. 이어 학력은 천안쌍용고등학교 졸업, 이천십오 년 중국 드라마 서성왕희지로 데뷔했습니다. 데뷔 전 걸그룹을 준비했으나 모션, 쇼핑몰, 잡지 모델, 단역 등 가리지 않고 뛰다 이천십오 년 중국 드라마로 데뷔. 이천십육 년 오씨엔 드라마 마이너스 삼십팔 사기동대를 통해 큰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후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꾸준하게 드라마와 영화 등 다양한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